11번 위생적 급여 제공은 점수가 4점입니다. 면담 관찰 현장이다 보니까 점수도 크고 놓치면 안 되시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여 제공 직원이 위생적으로 급여를 제공하는지 수급자 보호자에게 면담으로 확인하는 부분은 이게 현장 평가에서 그 당일날 확인하는 부분들도 수급자에게 면담을 해요. 깨끗하게 모든 것들을 깔끔하게 수급자에 제공을 하느냐 여부들을 확인하는 그 개인 그 당일날 날짜의 평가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면담으로 확인할 때 대답이 나오려면 바로 그 당일만 깔끔하게 급여 제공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급여 제공을 할 때 선생님들한테 위생적인 부분에 대해서 손을 씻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현장도 그날 당일만 청소해서 되는 게 아니라 평소에 급여 제공을 할 때 3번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해서 교육을 해놓고 위생적인 급여를 안내를 하시면 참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번호를 얘기를 할 때 1번, 1항부터 3항까지 보는 게 아니라 3항부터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급자가 생활하는 방, 거실, 화장실, 주방의 청결 상태 등을 확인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어르신이 계시는 방 자체는 잘 깔끔하게 하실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하실 거고, 그뿐만 아니라 거실도 어르신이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지금 선생님들이 직원 업무 범위에 대한 부분, 그 부분 때문에 그쪽 교육을 받다 보면 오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르신이 실제로 그 어르신에게 급여 제공하는 거 외에 그 나머지 다른 가족들에 대한 급여 제공 서비스는 하지 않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이 환경 관리를 할 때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어르신이 손을 대는 곳들, 어르신이 이동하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하셔야 돼요. 특히 거실이나 화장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주방 청결 상태도 평가 때 확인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입원분들을 계속 정리를 해주고 청소를 해주지 않으신다면 어르신이나 보호자가 이 부분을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할 때는 어르신이 행동하는 방뿐만 아니라 거실, 화장실, 주방까지도 청결 상태 확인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대신에 업무 범위상 어르신에게 서비스하는 거 외에 나머지 부분들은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해서 구분지어서 직원 인권에 대한 부분, 직원 업무 범위에 대한 부분하고는 구분해서 알 수 있게끔 그렇게 교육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설명을 좀 천천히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화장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가 쟁점이 되겠죠. 거실이나 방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그때그때 하면 되는데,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변기나 이 세면대 이런 그 전반에 걸쳐서 쓸데없는 물건들은 싹 다 갖다 버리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가족 물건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어르신이 그 음식 물건 버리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민감할 수 있거든요. 청소하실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버려도 되는지 꼭 물어보시고 하시고요. 좀 어려운 부분이 이런 겁니다. 싱크대 청결 상태 같은 경우에 싱크대 그 트랩 있죠? 그 트랩 같은 경우에 그 내부에 <clears throat> 하수구로 이어지는 그 부분도 깨끗하게 좀 청소를 미리미리 해놓고 나오는 그런 습관을 들여주시고요. 그 평가 때만큼이라도 아무 다른 때는 못하더라도 평가 때만큼이라도 항상 그 싱크대 정도는 청소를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행주라든지 정수기 청소 상태, 그 다음에 음식물에 곰팡이가 있는지 현장을 또 확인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로 그 음식물 냉장고에 있는 뭐 유통기한이라든지 이런 말이 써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솔직히 한번 그 어르신들이 이런 안 좋은 음식들을 먹으면 식중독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그리고 그때그때 정기적으로는 좀 정리를 해서 버릴 것들은 싹 다 버리게끔, 어르신들이 못 버린다 하더라도 최대한 양해를 구해서 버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셔야지 청결한 위생 상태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면, 급여를 제공하다 보면 당연히 면담을 했을 때 우리 선생님 참 깔끔하다는 이야기를 보호자나 수급자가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3번이 우선 선행되어야지 1번이 되는 것이고요. 2번은 조금 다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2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급여 제공자임을 알 수 있는 복장, 유니폼 등을 위생적으로 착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앞치마라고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게 앞치마가 항상 유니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급여 제공자임을 알 수 있도록 앞치마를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앞치마가 우리 기관에만 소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우리 기관 이름이 써 있을 겁니다. 예, 그렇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어르신만, 한 군데의 어르신만 모시는 게 아니라 두 군데, 세 군데를 센터를 다르게 해서 나눠서 모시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평가 당시에 가지고 있는, 입고 있는 유니폼이 우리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앞치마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 기관에서 입을 수 있는 뭐 곁들, 예를 들어서 꼭 앞치마가 아니라 뭐 조끼라든지 얇은 조끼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언제든 입고 다닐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예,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우리 기관 이름이 박혀 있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새겨져 있는 걸로 해가지고 할 수 있게끔 하고요. 만약에 앞치마를 활용해서 하실 때에도 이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거냐면, 그 만약에 A 재가복지센터하고 굿케어 재가복지센터 두 군데에 소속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유니폼이 쓰다 보면 더러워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깔끔한 거를 유지를 하려면 하나는 빨고 하나는 입고 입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는 다른 센터 걸 빨아놓고 하필이면 우리 센터 게 아니라 다른 센터 거를 입고 있다고 하면 그때는 이게 점수가 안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니폼 드릴 때 뭐 앞치마든 뭐 조끼든 상관없으니까 기관 이름이 적혀 있는 걸로 2개 이상 제공해 주시고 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서 팁을 좀 드리면 선생님들한테 이걸 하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돈을 쓰셔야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재질이 좀 얇고 시원한 부분들 앞치마가 있으면 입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겨울엔 좀 따뜻한 부분이 있으면 좀 도움이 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동계 하계용으로 나눌 수 있으면 나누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평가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돈을 안 쓰고서 점수를 좋게 받기보다는 투자할 수 있는 부분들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그 중에 복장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렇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탈부착 가능한 명찰은 불인정하니까 기관 이름이 딱 찍혀있는, 직원들은 계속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관 이름이 딱 찍혀있는 유니폼으로 최소 2개 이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 전체적인 위생적인 급여 같은 경우에도 점수가 나오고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는 이유는 뭐예요? 투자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점수가 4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점이기 때문에 어르신 환경도 깔끔하게 하는 부분들을 미리 구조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 두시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급여 제공자임을 알 수 있는 복장 같은 경우에도 비용을 조금 쓰더라도 우리 기관 복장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는 좀 설명을 드립니다. 이거는 우리 운영규정 할 때 운영규정에서도 복장 규정이 일부 적혀 있었죠. 예, 세부적으로 좀 표시를 하고 사진 같은 거 넣어가지고 기억하고 계셔도 괜찮은 항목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수급자 낙상 욕창 위험도 인지 기능 상태를 정기적으로 평가합니다 부분 일단 이거 매뉴얼 보고 서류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자의 낙상 및 욕창 위험도 인지 기능 상태를 정기적으로 평가합니다라고 하는 부분은 원래 이전부터 있던 항목이잖아요. 근데 이전부터 있던 항목인데 연 1회 이상 실시를 하되 여기 보시면 처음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들어오시면 신규 수급자는 급여 개시 전까지 원래 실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 1월부터 2022년 12월 31일까지는 급여 개시 전까지 어르신 새로 들어오면 인지, 욕창, 낙상, 그 다음에 이런 평가들, 이 평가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진행을 하다가 23년도 1월부터는 급여 개시 1까지 실시하게 되었죠. 이렇게 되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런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1년 주기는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하고 평가 공고일까지 직접 평가 기준으로 확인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그 급여 개시일까지 하느냐 급여 개시 전까지 하느냐를 따져봤을 때, 만약 정상적으로 어르신이 들어올 때 이 평가 도구를 하셨다면 22년도까지는 개시 전까지 하셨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후부터는 급여 개시일까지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날짜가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가짜로 서류를 만들지 않았다면 2022년도까지는 개시 전, 그 다음에 이후까지 신규 수급자 개시일까지 이렇게 되었다는 거, 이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23년도 1월부터는 신규 수급자는 개시일까지 파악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기존 수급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신규 수급자는 지금 이렇게 개시 전까지, 개시일까지 23년도부터 개시일로 바뀌었다. 자, 기존 수급자 같은 경우에, 기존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낙상 위험도 평가, 욕창 위험도 평가, 인지기능 검사를 연 1회 이상 실시하는데, 이 연 1회 1 실시 주기 같은 경우에는 이 보시면 365일 기준으로 확인을 하며 추가 30일간의 유예기간을 포함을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2020년도 1월 15일 날 실시를 한 경우에는 2021년 1월 15일에 30일을 더해서 2021년 2월 14일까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여기 적혀있는 대로 이렇게 연, 연, 연 이렇게 이어져요. 그래서 이게 2022년도까지는 연 1회 실시 주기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실시 주기와 1년 단위 플러스 30일로 해가지고 원래 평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전 기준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딱 갱신되면 계획서 다시 쓸 때 1년마다 뭐 계획을 쓴다고 하면은 그거에 맞게끔 인지기능 평가가 들어갔다. 뭐 여기 36회 기간 있지만 보통 그에 맞춰가지고 기존 수급자는 들어갔었는데 23년도에는 조금 다르죠. 23년도를 보시면 연 1회 평가 실시함이라고 되어 있고, 연 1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회계연도라고 표시해 놨습니다. 그래서 23년도는 따로 정할 거 없이 회계연도의 기준으로 이 욕창 낙상 인지 평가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례가 나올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어떤 사례가 나올 수 있느냐. 자, 보세요. 2022년 1월 15일 날 낙상 욕창 인지 평가를 한 어르신이 있다. 2022년 1월 15일 날. 그래서 2023년 1월 달에 하려고 했다가 깜빡하고 안 했어요. 깜빡하고 2023년 1월 원래 2월 14일까지죠. 여기 이 기간 따지면, 이전 기간 따지면. 그래서 2월 14일까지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벌써 2월 18일이네. 지금 2월 18일이거든요. 2월 18일까지 됐다. 그랬을 때 평가 점수 인정이 되느냐? 예, 이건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기존 수급자에 대해서는 연 1회 주기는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22년도에 1회를 마무리를 했죠. 그 앞에 있는 거에 이어서 잘했다고 치고, 그리고 나서 23년도에 한 번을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1월부터 12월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2022년도 1월 14일 날, 그럴 일은 잘 없는데 그냥 이게 한 예시를 드리는 거예요. 1월 15일 날, 2022년 1월 15일 날 한번 평가를 하고 까먹어가지고 안 한 다음에 2023년 12월 31일 날 만약 인지평가, 낙상평가, 욕창평가를 제공했다고 하더라도 점수는 나옵니다. 네, 이런 사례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렇지만 우리는 뭐 그렇게 안 하시죠? 예, 정확하게 딱딱딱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 부분은 이전 시기로 따졌을 때 뭐 한 1월쯤에 하셨겠죠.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놓쳤다 하더라도 이게 회계연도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23년도 같은 경우에 1월부터 12월 31일 중에 하면은 점수가 나오는 것이다. 점수 4점짜리니까 지금 깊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확인 방법 같은 경우에 낙상, 욕창, 인지 기능을 해당 급여 직원이 실시하였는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해당 급여 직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방문 요양이면 방문 요양에 소속된 직원, 방문 목욕이면 방문 목욕에 소속된 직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이럴 수 있거든요. 지금 일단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화면이 지금 잘 안 보이신다고 하시는데 그거 설정해서 화면 잘 나오게 바꾸시면 되거든요. 예, 저는 지금 저도 휴대폰을 켜놓고 있는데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평가 강의, 예, 어쨌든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 해당 급여 직원은 방문 요양 목욕에 대한 부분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평가 기준은 관련 학회나 논문에서 발표된 도구를 객관적으로 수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서 훈 낙상도 평가 도구하고 뭐 여러 가지 스케일, 뭐 memorial scale 뭐 등등 하는데 Brain scale을 많이 쓰고요. KMMSE나 CIST를 씁니다. 근데 이제 KMMSE가 이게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저작권 문제 때문에 잘 안 쓰고 이제 CIST를 1시간 동안 교육 받아가지고 쓰시는데요. 평가에서는 KMMSE를 쓴다고 해서 점수를 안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드립니다. 예, 그래서 꼭 CIST를 써야 하느냐? 꼭 그런 건 아니다. 다만 KMS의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냥 근데 개인적으로 뭐 문제가 되겠어요. 예, 뭐 그거는 제가 제 발언을 좀 정확하게 하긴 해야 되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런 부분들은 점수로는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하시면 됩니다. 뭐 찝찝하시면 CIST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설명은 KMSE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좀 할게요. 서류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욕창낙상 인지에서는 제가 일자에 대해서는 되게 중요하게 다뤄드렸으니까 이거 제가 공개해 드릴 테니까 나중에 천천히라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것이 지금 우리 지금 이 작업하고 있는 게 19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20, 21, 22까지는 같은 기준이니까. 그래서 23년도에 바뀔 게 있으면 바꾸는데, 이 기본 스케일 도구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어르신에 대한 점수를 이렇게 해서 합산을 해서 이 날짜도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20년도에 만약에 우리가 쓰기 시작해서 20년도에 한번 쓰고, 20년도 12월 달에 한번 썼어요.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 이 체크되어 있던 부분이 또 1년이 지났다. 21년도 이게 12월 14일에 썼다면 1월 13일까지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쓰기만 하면은 점수 그 전에 인정이 되는데, 그 전에 쓴다고 해서 문제되지 않아요. 이렇게 쓰거나, 그다음에 22년도가 또 돼서 1년, 22년도가 돼서 12월 14일까지 쓰거나, 아니면 1월 14일까지 쓰거나, 한 달이니까 13일까지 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날짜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신규인 분들은 급여 개시 전에 2022년도까지 썼고, 그다음에 23년도에는 급여 개시일까지 쓰는 이 날짜에 대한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 밑에 위에 있는 부분들 보면 점수 있죠. 이게 의외로 복병입니다. 점수 합계가 지금 이 합계가 틀리면 2, 2, 4, 8, 9, 10, 11, 12, 13, 16 해서 이게 점수가 맞으면 괜찮은데 이거 안 맞는지 여부까지 확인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안 맞는지 여부 꼭 일일이 확인하셔서 점수 다 매기시고요. 가능하시면 시스템 쓰시면은 이거 자동으로 계산될 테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합계로, 블록 합계로 꼭 블록 합계를 넣어서, 아니면 엑셀로 하신다면 엑셀에 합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계를 해서 손으로 계산하지 마시고 직접적인 계산을 넣어주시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낙상 위험도가 아주 높잖아요. 낙상 위험도가 높은 부분을 나중에 적용할 때 뒤에 욕구사정 이런 데다가 총평에다가 미리 적어 놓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일률적으로 이어지게끔 서류를 쓰시려면 위험도가 높다, 낮은 경우에는 뭐 크게 낙상 관련해서 뭐 할 일이 없긴 하지만 낙상 위험이 최소한 높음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부분은 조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욕창 위험도 brain scale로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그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거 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읽고 그냥 점수 체크하면 되는 건데 똑같이 이것도 날짜예요. 만약에 20년도에 처음에 12월 14일 날 썼다. 이게 급여 개시 전이었다. 처음 최초 등록일 전에 서비스 제공 전에 쓴 날짜였다. 그러면 이게 날짜였으면 그 다음에 21년도에는 1월 13일까지 쓸 수 있죠. 원래 이때까지 1년 플러스 30일까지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2년도에는 1월 또 이게 2월 달까지, 2월이었죠. 2월 달이죠. 2월 13일까지였는데 3월 12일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23년도 3월 12일까지 해야 되느냐? 꼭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갑자기 12월 12일 날 했다 하더라도 점수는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매뉴얼에서 그게 이제 23년도부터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회 하기만 하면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점수가 그렇게 된다. 그래서 23년도에 대한 건 평가를 아직 하지 않더라도 계획이 되어 있고 앞으로 할 생각이라면 그러면 점수는 나와요. 그래서 22년도까지가 거의 명확하게 다 있고, 23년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에 하기만 하면 어르신, 그 기존 어르신에 대한 평가 점수가 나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KMSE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아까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나온 것 같은데 뒤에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치매 확정이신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하시는 경우에는 일일이 반응들을 좀 다 써주세요. 그리고 옆에 점수도 빵점 이렇게 점수 안 나오는 것들 웬만하면 좀 써주셨으면 해요. 왜냐면 우리 그 공단 평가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서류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비어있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비어있지 않게끔 꽉꽉꽉꽉꽉 채워가지고 하시고 점수 합산하는 거, 이렇게 점수 합산하는 거 이거 틀리지 않게 잘 좀 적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만약에 위험이 없는 경우에는 따로 뭐 크게 뭐 한 얘기 할 얘기가 없는데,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그때는 그 나중에 급여적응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에 활용을 하실 게 있으시니까 그거를 추후에 쓸 수 있게끔 체크를 조금 해놓고 나중에 욕구사정에 좀 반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구사정 쓰고 나중에 계획 쓸 때 활용할 수 있게끔 하고, 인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욕구는 좀 이따 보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낙상 위험도 평가 일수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이 밑에 뭐야 그 점수 합산 중요하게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내용은 신규 어르신이 있고 기존 어르신들이 있어서 그 날짜 되게 중요하게 파악만 하고 계시면 된다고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체크를 좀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하실 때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많은 분들이 간지 쓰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간지를 좀 쓴다고 하면 어떤 걸 쓸까요? 예를 들어 간지를 뭐 이렇게 쓰겠죠. 간지 뭐 기간마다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그 욕창 낙상 인지 평가 이쪽이네요. 뭐 이렇게 했다고 하면 이게 매년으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매년 하는 걸로. 그러면 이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해서 뭐 기간마다 다르겠죠. 이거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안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얘를 이렇게 해서 뭐 칸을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나눠서 여기 이렇게 뭐 어떻게 만드시든 뭐 저는 그냥 쉽게만 만들게요. 뭐 이렇게 만들어서 2020년, 2021년, 2022년, 23년 뭐 나중에 하면 되니까 있음 없음, 언제부터 있음 없음, 있음 없음, 있음 없음 이 체크를 각각 어르신들마다 이렇게 좀 체크리스트를 좀 만들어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다 있냐 없냐, 20년도부터 있냐 없냐를 확인할 수 있겠죠. 날짜를 써가지고 비교를 하시면. 그러니까 워낙 어르신들이 많은 곳들은 이렇게 체크를 좀 하셔서 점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 여부를 모든 어르신 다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각각 어르신들에 대해서 나눠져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지표를 골라서 네 분까지 최대 표본 자료를 하긴 하는데, 이게 부분 점수를 주긴 하는데, 이게 전체 어르신들을 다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지금 현재 살아계신 어르신뿐만 아니라 2020년 1월부터 지금까지 계신 퇴소 어르신들까지도 모두 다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일이 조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쁘게 당장 상반기 보시는 분들 바쁘더라도 이거 점수 크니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좀 확인하셔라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진단 기준을 보시면 평가 기준에 수급자가 치매 진단을 받고 치매약을 복용하는 경우에 Y로 충족하고 약 복용 여부는 처방전 등인 객관적인 자료로 확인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런 객관적인 자료는 23년도부터 확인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안 했던 22년도까지 안 했던 부분은 처방전 이런 부분들이 안 되더라도 치매약을 복용한다고 하면은 욕구 평가나 상담 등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 22년도까지 썼던 것 중에 인지평가를 만약에 안 했다면 약 복용 여부를 욕구 평가나 상담 등으로 확인하고요. 그리고 여기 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인지평가를 꼭 여기 안 해야 된다라는 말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인지평가 도구를 쓰셔서 인지가 안 좋다 하더라도 쓰셔서 빵점으로 주시면 되겠죠. 예, 점수 0점으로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그 약 복용 여부 같은 경우에는 욕구 평가에 들어있는 총평이나 이런 내용들, 그리고 질병 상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상담에 대한 내용들로 확인을 하니까 이거는 초기 상담도 좋고요. 상담 기록도 좋고 그렇게 해서 확인을 좀 해서 2022년도까지는 확인을 하고요. 23년도에 새로 들어오신 어르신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인지평가 도구를 작성하시지 않고 넘어가시는 경우에는 꼭 약 복용 여부를, 치매 약 복용 여부를 처방전을 받으셔서 객관적인 자료로 남겨놓으셔야지만 점수가 나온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지평가를 하는 그 위치, 그 프린트를 해서 놓으셨다고 하면 인지평가를 두는 그 위치에다가 이 진단서까지 같이 넣어 놓으시면 평가관들이 보기가 좀 수월하겠죠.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드셔가지고 각각 어르신들에 대한 연별로 체크를 다 해보셔서 30명이면 30명, 50명이면 50명, 100명이면 100명의 모든 어르신들에 대해서 체크를 다 하셔야지 나오는 점수다. 점수가 똑같은 4점인데 아까 면담도 4점이고 얘도 4점인데 무지하게 힘들죠. 네, 양이 그때그때 하지 않으셨으면 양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되게 어렵고요. 만약에 이 체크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임교수 교육이 좀 미뤄져가지고 그 코로나 때문에, 네, 그래서 2월 달에 아직 남아있고 매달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예, 임교수님 교육 받으셔가지고 예, 좀 처리하셔도 되겠습니다. 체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겠죠. 자, 수급자 존중해서 급여를 제공합니다로 넘어가겠습니다. 13번이고요. 수급자 존중 서비스는 점수가 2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면담과 관찰은 그 당일날 2023년 평가 당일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면담과 관찰을 진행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수급자의 존엄성을 배려해서 급여를 제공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습관. 예, 신설이라 하더라도 그 당일날 관찰을 하기 때문에 정말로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제대로 되지 않아요. 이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자 존엄성을 배려하여서 급여를 제공하는지는 수급자 어르신한테 존칭을 엄마, 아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반말을 쓰는 게 아니라 친근하긴 해요. 친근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친근하다는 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약간 그 군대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군대. 그러니까 군대에서 상관한테, 군대 가보신 적은 없으시겠지만 군대에서 상관한테 대답할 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르신을 대하면은 좀 점수 맞기가 수월해요. 예, 예. 좀 딱딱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르신 식사하실게요. 어르신 이 식사 맛있게 드세요. 어르신 이 좀 닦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부분들로 조금 그 앞에 뭘 서비스 내용을 같이 어차피 또 나중에 보셔야 될 건데 서비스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같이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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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이렇게 좀 존댓말을 쓰면서 하는 그런 부분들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배설 체위 변경 이동 도움을 할 때, 이동 도움 할 때 어르신이 막 그 뿌리치려고 하고 막 이럴 때 막 가만히 있어 막 이런 그 자연스러운 이 말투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이렇게 민감한 작업을 할 때 어르신 수치심 느끼지 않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설이나 이런 부분들 기저귀 교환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다. 그러면 방에서 잠깐 문을 닫고서 한다든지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이런 배설 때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체위 변경할 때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이동 도움할 때 갑작스럽게 나오는 이 상황들, 돌발 상황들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잘 할 수 있게끔 언제 확인하셔야 되냐? 언제? 자, 이 관찰 평가 때만 확인하셔야 될까요? 관찰 평가 때만, 관찰 평가 때만 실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관찰 평가 때만 확인을 하게 되면 이게 습관이 안 되어 있으면 점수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모니터링 하실 때, 아니면 시설장님 직접 한 번씩 방문하실 때, 예, 그 급여 제공할 때 방문을 하실 때 찬찬히 설명을 해주세요. 찬찬히. 그러니까 이 개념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 몰라서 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에는 좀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이게 어르신한테도 도움이 되고 우리 점수에도 도움이 되고 직원들도 몰랐던 걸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거든요. 그렇게 좀 하고요. 밑에 보시면 서비스 제공 전에 수급자에게 서비스 제공에 대한 설명을 하는지 관찰함은, 이건 그 모든 말에 아까 군대같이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모든 말에 어르신 식사 제공해 드릴게요. 어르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르신 그 얼굴 좀 씻겨 드릴게요. 어르신 머리 감으실게요. 어르신 제가 수건 좀 가져왔어요. 어르신 제가 뭐 했어요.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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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을 입에다가 달고 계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그 자연스러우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 교육을 진행을 하실 때 이 부분을 저는 이게 꽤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에 되게 좀 바로 1대1로 혼자 있는데 무슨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걸 저항감이라고 하는데 이걸 이겨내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두 달, 세 달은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급하게 하시면 할 수는 있긴 한데요. 어찌됐든 간에 쉬운 점수가 아니다. 이 점인데. 예, 그러니까 그때그때 특히 하다 보면 보여요. 진짜 모니터링을 우리 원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투자하셔야 돼요. 복지사님 다니실 때 뻔히 압니다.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선생님들 중에서. 예, 그 선생님들 위주로 좀 하시고요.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대 이거 뭐 더 많은 팁을 더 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정도만 해도 준비를 미리미리 하는 것만 해도 사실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존중을 하잖아요. 당연히 존중을 하기 때문에 면담 때 어르신 보호자님 거짓말 웬만해선 안 합니다. 진짜 이게 인지가 떨어지셔가지고 거짓말 하시는 경우 아니면 평가관들이 일부러라도 인지 있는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시겠죠. 그렇게 되면 이 면담할 때 아이고 진짜 그런 사람 없어. 맨날 참 사람이 이렇게 나를 위해주고 그런 선생님이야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우리 선생님들한테는 그렇게 말씀을 해보세요. 조금 힘들더라도 먼저 줘봐라. 어르신 아픈 분이지 않냐. 먼저 한번 줘보셔라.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교육을 미리부터 조금 하셨으면 하는 저는 바람이 있습니다. 점수 2점이어도 쉽지 않은 점수다. 이게 습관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고요.